너 오죽헌도 가봤어?
응.
네 이름이 오죽헌이 될 뻔했어 원래.
아빠가 너 이름 오죽헌으로 짓고 싶어 했잖아.
그때 이제 태교 여행을 우리가 여기로 왔었지.
그치. 어디지, 거기가? 강릉에 있는 숙소?
거기가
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거기 되게 좋았는데.
사진으로 대체, 사진으로 이제 대체를 하겠지만 거기 이제 창문가에 이제 바닷가 보이고 거기 이제 아코 뭐 이렇게 해놓고 막 그런 사진 있었잖아요.
응.
그지?
그치, 태교 사진 그런 거 찍는다고 내가 막 준비해서 갔었지.
나중에 내가 한번 찾아가지고 가면 돼, 가면 돼.
다시 가면 재밌. 그때 우리 막 써놓고 아코야 반가워 했는데 얘가 이제 같이 사진 찍으면.
간대. 간대. 안녕하십니까, 유쾌소년입니다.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애국가 일 절 시작하는 애국가 노래 일 절 첫 단어 동해. 여기는 탑스텐호텔 앞입니다. 아닙니다. 호텔 여행은. 여기가 동해, 강원도 동해인데 동해가 또 아닌 것 같기도 한 게 보시면 우와, 저 알프스 산맥 같지 않습니까? 아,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아코 엄마랑 아코를 좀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여기서 이제 놀다가 이따 차박지로 갈 건데, 오늘 갈 차박지가 어, 아코가 태어나기 전에 임신했을 때 태교 여행으로 우리가 왔던 곳이 있어요. 아코 엄마는 몰라요, 지금 거기 가는지. 그래서 아까 올 때도 뭐 오프닝 영상 때도 봤지만 그 얘기가 나왔어요. 거기 다시 가고 싶다고. 그래서 오늘 거기 가, 마침 또 오늘 거기 가는데 이따가 아코 엄마를 깜짝 놀래켜 줄 생각입니다. 여기 뭐 주차장에 차박을 하러 온 건 아니고, 어, 여기서 일단 온천하고 수영장을 즐기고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하기 하려고 하는데 먼저 점심을 안에서 먹고 놀아보겠습니다.
주인공은 좋아. 누나 몰래 돈을 간지러. 아빠 이 노래 알아?
알지네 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. 야, 아빠도 동요 박사야.
아빠.
그러니까 이제 너, 너만 다 먹으면 돼.
어머니 다 먹으면 놀 수 있어?
응? 어.
정리할 거 많아?
정리할 거?
설거지 해야지.
설거지만 하면 돼. 뭐라고?
이런 풍경이면 설거지 매일 한다.
아, 이런 풍경이야?
설거지 계속하면 봐봐.
아, 설거지가 잘 되는 풍경이긴 하네.
어, 설거지 하면서도 기분이 좋지.
아유, 부탁합니다.
그래 파 변장들을 나뭇잎을 타고 좀, 응, 응. 할 거야.
어, 상어가 있는데?
어디?
너 일어나, 일어나봐. 너 등 뒤에 이렇게 있어. 오.
사진 찍었어?
어, 사진 찍었어.
봐봐.
어, 뽀로로다.
아니야.
안녕 친구들. 안녕 <laughs> 친구들. 자, 이제 수영장하고 온천을 즐기러 갑니다. 금진온천. 가자. 가자.
우와,
와, 진짜 온천 냄새.
어.
와, 불 너무 좋다.
그러니까 여기네 이게 딱 탑스텐 금진온천 아쿠아파크.
너무 멋있다.
먹을 수 있는데?
아코가 진짜 잘 놀았어. 나는 이렇게 애가 수영을 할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너무, 어, 너무 기특해 진짜.
워낙 물에서 못 노는 애라.
우리 어른용도 깊었지만 너무 잘 놀았고 아이 유아풀도 너무 잘 됐었던 것 같아. 역시 근데 호텔에 있는 온천이나 호텔에 있는 그런 목욕탕이 아, 시설이 좋긴 좋아. 그렇지.
아, 지금 너무 예쁘다, 배경.
음.
이게 잘 안 보여서 아쉽다, 배경이. 진짜, 진짜 너무 멋있는데.
어, 파도가, 파도가 엄청 넘치는 저쪽이 좀 평평해 보여가지고 내가 저쪽으로 가는 거야.
어. 응. 오케이.
좋은 것 같아.
노래 노래 못하겠다.
오래 놀이 못해. 야, 이거 지금 우리 삼켜.
못해. 너, 너, 저기 떠, 떠밀려 가서.
우리 난리나 우리. 그럼 이제 아코야, 너 아코 너 여기 와봤어.
언제?
너 여기 와봤어. 너.
언제?
너 여기 와봤다고. 어, 여기다 주차하면 되겠다.
아, 아 여기 모래놀이할 때 와봤잖아.
아니, 너 여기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와봤어. 어?
맞네! 여기네, 숙소!
자, 환영합니다.
여기잖아! 아, 대박!
어쩌다 어달입니다.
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.
<laughs> 오늘 차박지입니다. <laughs>
진심?
어, 오늘은 차박할 거야.
찾아본 거야? 알고 온 거야?
아, 온, 온 김에 여기가 있더라고. 그래서 여기서 어.
알고 온 거 맞아?
아빠 또.
야, 너 여기서 임마 우리 너 뱃속에서 임마 우리 태교여행 했던 곳이야.
어. 아, 대박. 나 지금 약간 소름 돋으려고 그랬어.
<laughs> 어? 아코야, 우리 여기다 주차하자.
아빠 우리 우리 차는 제가 보고 있어요.
바로 앞에. 오야, 운 좋게. 야, 운 좋게 카페 바로 앞에 주차할 수 있어.
와, 나 진짜, 소, 나 진짜 소름 돋았어.
운전 운전 좋다 야. 여기야. 여기는 이제 동해시에 있는 어달항에 있는 어쩌다 어달이라고 하는 이제 펜션 겸 카페입니다. 카페. 바다가 보이는 창이 있고 안에 욕조가 이렇게 있어요. 뭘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서 저희가 창문에다가 아코, 어, 태명이 아코예요. 아, 그래서 아코라고 불러요. 아코 잘 태어나길 바라면서 막 있었던 곳이에요, 여기가.
Get away.
근데 그때는 몰랐어요. 여기가 또 와이프가 이제 아코 엄마가 이제 여기 자 예약해서 좀 따라만 갔지 몰랐는데 이제 캠핑카 이제 여행을 막 다니다 보니까 이제 지도를 제가 웬만큼 좀 알게 되고 하면서 아, 동해에 여기에 아래 이게 어달항이 어달이란 곳이 있구나라는 걸 알아서 이번에 여행을 온 겸 해서 어, 여기 꼭 들려서 여기서 차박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코 엄마 몰래 이렇게 왔습니다.
아, 너무, 아, 나 약간 그러네? 마음이?
눈물 한번 흘려줘야지.
아, 나 지금 약간 울컥해, 오빠.
<laughs> 어? 그때는 진짜 딱 둘이 왔었는데 이제는 아코가 벌써 여섯 살 돼가지고 이렇게 같이 왔네요. 아코야, 너 여기 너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왔었어, 알아?
응. 몰라.
어? 어달.
해봐.
어쩌다 어달 보인다.
어, 알아. 여기 엄마 뱃속에 내가 태어났잖아.
맞아. 근데 너 뱃속에 있을 때 엄마랑 아빠랑 여기 왔었어.
맞아, 맞아. 엄마랑 아빠서 둘이 여기서, 여기서 뭐 사갖고 왔잖아.
요 파도가 여, 여기까지 덮칠 리는 없겠지? 그지? <laughs> 아까 물놀이 해갖고도 배고플 것 같아. 그지 않아?
응.
우리 물놀이야 세 시간 넘게 한 것 같아. 이제, 이제 물은 무섭지 않지? 물은 영어로?
어떡.
Water.
아니면, 허리요.
Hurry up은 서두르고. <laughs> 짠. 두 손으로 할게, 두 손. 간호사가 들어오라 그래갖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너가 입고 탯줄을 자르라 그러는데 내가 탯줄을 어떻게 자를지 몰라가지고, 어? 우왕좌왕 하면서 영상을 찍는다고 내가 찍었는데 안 누른 거야 내가. 그래서 너 태어난 그, 그게 영상이 없어.
영상이 없어.
사진만 있어, 사진만. 원래 아빠 영상을 찍었는데 안 눌러주고 그냥 너무 무서워가지고 너 옆에 배꼽에 이만한 게 막 있는 거야.
아빠도 울었어?
아빠 울진 않았어.
그냥 걱정만 했어?
어.
엄마 그때 울었어, 안 울었어, 엄마는?
엄마는 눈- 눈물이 났어.
내 로, 내, 내 로또 번호잖아, 로또 번호.
엄마는
첫 번째 로또 번호.
만원째
십오, 십오.
됐어.
아코 아기 코끼리. 아기 코끼리의, 아기 코끼리의 줄임말이야.
어? 코코?
코코같이 아기 코끼리를 줄여서 아코야.
엄마 아니야?
너 이모가 있지? 이모가 너 태어나기 전에 꿈을 꿔줬는데 꿈에서 아기 코끼리가 나온 꿈을 꿨대. 그래서 너를 아코라고 우리가 태명을 지은 거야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짠.
짠.
이거 마린보이야. 빨리 재우고 저희는 또 부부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추 부부타임.
야. 제비뽑기인가 봐.
음, 너무 좋아.
박준이 딸이 있는데.
새들이 자는
다 모여있어? <laughs> 애들이 아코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새들이 그냥 자는 새들아, 가렴.
오늘의 아침 식사는 요플레, 빵, 골라.
우와! 신난다!
야, 이거 먹는 방법 알지? 어, 그렇지. 아유, 또 먹을 줄 아네. <laughs> 먹을 줄 알아, 먹을 줄 알아. 아주 조용한 해변입니다. 여기 이렇게 앞에 크게 주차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주차를 하고 스텔스, 예, 스텔스로 있을 수 있습니다. 스텔스, 스텔스로. 자, 아코가 나왔네. <laughs> 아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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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가. <laughs> 자, 어쩌다 어달, 어달항에서 저희 어, 잘 쉬다가 갑니다. 강원도 동해 어달항입니다. 어달항. 태교여행으로 왔었던 이곳에서 어, 육 년 만에 이렇게 와서 즐기고 갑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
Get away. Get away. Get away.